안녕하세요. 행복한 수요일 보내셨어요? 오늘도 몇 가지 옷들 후다닥닥 예쁘게 보여드리고 진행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요 사이즈 보이시죠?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짜란! 이 조끼 이 보드라운 원단감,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쁘고 브이넥 자체도 이렇게 예쁘게 Made in Korea 내수고요. 원단 좋은 거 말씀드렸고 사이즈도 좋고, 이게 이렇게 크다고 해서 566 사이즈가 입으시면 안 예쁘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도리어 5, 6, 6, 7, 7, 8, 8 누가 입으셔도 어느 사이즈에서 입으셔도 좀 예쁘게 표현되는 그런 아이거든요. 입으시면 이렇게 예쁜지게 나와요. 이게 사이즈가 60, 거의 59 정도 나오고요. 가단이 앞에는 63, 뒤에는 좀 더 길어서 69 언발 라인이에요. 요런 게 무심하게 그냥 블랙이나 흰색에만 입어주셔도 예쁘고 원단감 요렇게 구김 없는 거 보이시죠? 못살게 굴어도 구김도 없고 실제 그냥 보시는 것보다 입으셨을 때 핏이 더 예쁜 그런 친구입니다. 1번으로 이 조끼, 그냥 조끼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이 색감 자체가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가 지금 그 보랏빛 한 방울 들어가 있는 핑크 코트 입었잖아요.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던 그거 잠깐 입고 나왔거든요. 근데 요거랑 느낌 보셔도 아마 비교가 되실 거예요. 제가 이거 딸기우유 핑크 코트, 크림 아이보리 코트 사이에 지금 롱코트 비교해서 이렇게 딱딱 보실 수 있도록 오늘은 입어보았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봐주세요. 그리고 올 봄에는 겨울도 물론이지만 이제 봄, 여름 25년의 키워드 중에 하나, 패션 키워드 중에 하나가 진짜 트위드입니다. 트위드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저런 체크 패턴인데요. 트위드 자켓들이 대부분 좀 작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큰 아이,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좋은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짜란! 우와! 장난 아니죠? 이게 되게 이렇게 전에 한번 제가 조금 굵은, 입자가 이 친구보다는 굵은 아이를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정말 그 오로라? 하늘의 은하수 뭐 오로라 이런 것처럼 아주 그냥 별을 확, 글리터를 그냥 확 얼굴에 흩뿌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단추도 재미있는 요런 단추예요. 요렇게 흔하지 않은 느낌의 요 잔잔바리한 느낌이고, 여기가 어깨 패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도 지금 어깨 패드가 이만큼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사이즈도 좋고 어깨 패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어깨 패드를 저처럼 좋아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입으시면 되시겠고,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얘가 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탈착은 가능하시나 집에서 하시긴 어려우실 듯 하긴 하지만, 여하튼 그렇다고 막 얘가 이 정도의 패드감이 있어요. 근데 트위드에 어깨 퍼프에 아니면 어깨 뽕, 이 어깨를 강조하고 굴곡과 길이를 강조하는 것들이 정말 25년에 지금 이제 올 봄, 겨울 지나 봄, 여름 쭉 이어질 예정이니까 그런 아이들 감안하셔서 보신다면 이 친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머니 요렇게 들어가고요. 요런 느낌으로 이거 다 여며서 입으셔도 예쁘고, 요렇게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팔통도 이렇게 좋고요. 사이즈 좀 넉넉한 트위드 자켓 필요하셨던 분들 있으시면은 이 친구는 진짜 완전 추천드려요. 이거 가단이 한 52, 3 나오고요. 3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더 나올 수도 있을 정도의 느낌이긴 하셔요. 그리고 기장감 56이에요. 기장감 꽤 좋죠. 요렇게 이 아이의 이 오로라스러운 펄감을 진짜 잔잔잔잔잔잔한 펄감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싶거든요. 그리고 제가 뭐 패딩 조끼 다 있으시고 저도 보여드렸지만 요렇게 롱롱이도 지금 제가 그레이 기모 원피스랑 같이 코디해 놓은 아이인데요. 뒤에 절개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절개선이 없이 그냥 이렇게 미쉐린 타이어처럼 있는 게 아니라 얘는 가운데 절개선이 이렇게 깊이 놔두었기 때문에 훨씬 더 바디라인이 좀 축소되어 보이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게 화면에서는 약간 칙칙하게 보이시나? 아니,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보니까 폰마다 그 해상도에 따라서 조금씩 색감이 다르게 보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리기가, 근데 지금 제 폰에서는 거의 정확하게 나오긴 하거든요. 주머니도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 요거 또또단추예요. 또또단추로 다 잠그시면 반목 정도, 이 정도는 올라오는 요 정도의 느낌, 요렇게. 그리고 보시지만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뚜껑 있는 주머니도 또또단추 있고요. 요 아이도 53이고요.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53에 95, 6 나와요. 그러니까 기장감도 좋고, 그리고 엄청 실이 가벼운데 정말 따뜻하고, 말씀드린 요 등 라인을 절개해 놓은 것 때문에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효과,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입으셨을 때 이게 라인이 예쁨 져요. 여하튼 가볍고 따뜻하고 좀 힙라인 이렇게 긴 거 입으시면 아래까지 신경 안 쓰시고 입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추천드릴 만한 패딩 조끼 보여드렸고요. 롱패 쪽 이렇게 안에도, 그리고 이거 그레이 기모 원피스인데 이것도 사이즈 좋고 이 아이는 아랫단이 약간 이렇게 플레어져요. 자연스럽게 이너 라인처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 구애 없이 5, 6, 6, 7, 7, 8, 8까지도 가능은 하시거든요. 팔통도 보셔요. 이렇게 좋아요. 대신에 소매가 막 길진 않습니다. 근데 그건 또 저의 기준이긴 해가지고 여하튼 뭐 안에 것도 예쁘고 밖에 것도 예쁘고 그래요. 일단 이 패딩 조끼 요런 색감 블랙, 아, 이 색감이 조금 더 예쁜데 실제 색감이 조금 더 예뻐요. 약간 grayish한 블루의 느낌? 파스텔 톤의 블루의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원피스 보여드린 김에 짜란! 요거 뒷모습이에요. 이 친구가 뒷모습이거든요. 요렇게 완전 V자로 파놓은 니트예요. 앞모습은 요렇게 깔끔지고 패턴 짜란! 요렇게, 요게 입체이긴 하나 너무 입체 아니어서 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요렇게 가운데 절개 라인 꽈배기처럼 해놓았고, 요렇게 이거 연한 핑크인데요. 뒤에가 이렇게 아예 이게 뭐 요렇게 해야 되는 아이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저는 요렇게 깊이 브이넥 파진 아이들이 블라우스 같은 데 입으셨을 때도 그렇고 원피스에 입으셨을 때도 그렇고 요렇게 다리 라인 길어 보이잖아요. 이거 앞모습 아닙니다. 뒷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앞으로 오시면 그냥 일반적으로 깨끗하고 깔끔진 아이. 요 핑크 니트 원단감 요렇게 텐션 요 정도로 짠짠하고요. 정말 디테일 여신 만들어 드리는 그런 디테일 가지고 있는 아이고, 얘가 지금 그냥 가만히 놔두었을 때 44, 기장은 57 나오고 요렇게 디테일 트임 있는 여리 핑크 니트 조끼예요. 요것도 정말 추천드리고, 안에 호피 원피스는 사이즈 되게 좋아요. 50에 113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따뜻한 원단이에요. 얇지만 꽤 따뜻하고 소매통도 요렇게 넓고, 짜란 짜란, 이거 뭐지? <laughs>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조금 뒤에서 보여드리면 요 정도의 느낌으로 됩니다. 요것도 요렇게 셋업으로 한번, 물론 뭐 각자 입으시면 되시지만 안에는 그냥 깨끗해요. 요 원피스도, 원피스는 이제 절개 라인 따라서 정말 예쁜 니트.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코트랑 비교해 보시면 얘는 여리한 핑크, 얘는 보랏빛이 조금 느껴지는 핑크라는 게 보여지시죠? 이렇게 느껴지시죠? 이런 느낌. 색감 좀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트위드 재킷 중에서 화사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 결혼식 가시든 모임 가시든 청바지 같은 데 맞춰만 입으셔도 예쁘고, 짠짠짠짠 짠짠짠짠, 진짜 잔잔하니 예쁘죠. 제가 단추 하나만 잠깐 와서 하나만 더 잠깐 볼게요. 조금 뒤에서 보셔야 전체 샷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요거는 뚜껑은 주머니 아니고 그냥 디테일 코디입니다. 요렇게 페이크 뚜껑 있는 거고요. 여기 주머니 따로 있진 않아요. 보통 트위드 자켓은 좀 박시하거나 길게 나오지 않는 이상 주머니를 넣지 않는 경우가 워낙 많아요. 아시겠지만 이거는 약간 그 멀티플한 컬러의 느낌이라서, 네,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건 실제가 더 사랑스러운데. 단추도 요렇게 입체감 있는 납작이 아니고 요렇게 올로 이렇게 볼록한 이 반원의 단추, 진주 단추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45, 6에 50이에요, 기장은. 근데 기장 50이면 보통 막 작은 아이들이 45에서 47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50 정도면 이제 딱 적당한 정도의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소매도 이렇게 단추 3개가 똥똥똥 있어요. 다 열리는 단추고, 제가 지금은 단추 3개 중에서 맨 위에 거 하나만 잠궜어요. 그러면 2개 열어 놓으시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거 다 열고 기본 블라우스나 얄츠로만 니트랑 같이 예쁜 기모 청바지에 매치하시기에도 좋고, 안감 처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재킷은 제가 알기로 지금 이게 라벨이 없을 거예요. 이거 라벨은 지금 달기 전에 <laughs> 이름표를 붙이기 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름표는 없으나 어쨌든 원단감 좋고 요렇게 예쁜 친구라는 점. 청바지랑 입어주시면 뭐 무지막지하게 예쁘겠죠? 오늘 일정이 너무 늦게 마무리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어저께 제가 입고 있는 거 혹시 궁금하시다면 여기 있는 친구도 이쪽 친구도 이 친구도 다 지금까지 영상 안에 있고요. 특히나 이 친구, 요 딸기우유 핑크, 요거는 알파카 함유되어 있는 울 코트거든요. 울 알파카 코트, 혼방 코트인데 사이즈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특별히 특가, 다른 아이들도 그렇지만 더 특가 진행되고, 이 친구도 뭐 전에 한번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아이, 이 아이는 제가 아무튼 코트는 쇼츠로도 하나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은 어제 보여드렸던 영상에 참고하시면 더 잘, 물론 뭐 입고 있는 핏으로, 근데 그건 저의 핏이니까 또 옷으로 보시려면 어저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리할 일들이 아직 좀 남아 있어서 조금 짧게 끊고 갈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구독이 너무 없으셔서 조금 슬퍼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태산같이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도 될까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